지금부터 성경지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6장 28절에서 예수님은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꽃이 들에 핀 백합화입니다. 우리는 들에 핀 백합화라고 하면 흰색만 생각하죠. 앞에 있는 빨간 아네모네꽃, 이 꽃이 들에 핀 백합화입니다. 이 꽃을 양귀비꽃이라고도 하고 아네모니 꽃이라고도 하는데, 연세 드신 분들은 이미자 씨가 부른 아네모네라는 노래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그 노래의 주인공인 꽃이 바로 이 꽃입니다. 이 꽃을 맨 처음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선입견으로 생각하는 것과 성경의 땅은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들에 핀 백합화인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29절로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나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 꽃이 아름답지요. 그러나 우리가 들에 핀 백합화 하면은 흰 백자를 생각해서 흰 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들에 핀 백합화는 이렇게 빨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땅에 대해서, 성경의 지리에 대해서도 우리의 선입견으로 잘못 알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화면을 첫 화면으로 띄운 것입니다.
앞에 있는 화면을 보면서 창세기 12장 1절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방금 전에 보았던 창세기 12장 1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셨습니다. 무조건 떠나라고 하지 않으시고 목적한 땅이 있었습니다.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분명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그 땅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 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더 안 좋은 땅, 더 부족한 땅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그 땅에 보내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목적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그 땅에 보내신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 땅에 왜 보내셨는가? 지금 우리가 한국 땅에서 성경의 땅을 바라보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용하셨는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8200km 서쪽으로 직진해 가다 보면 성경이 땅에 나옵니다. 이 땅의 특징을 잘 보면 하나님의 사역이 집중되었던 곳입니다. 이스라엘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이 왜 선택되었는가? 살펴보면 오른쪽으로는 아시아 지역이 위치하고 또 남서쪽으로는 아프리카 지역이 있고 서북쪽으로는 유럽 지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왜 이 땅에 불렀는가, 아브라함을 왜 이 땅으로 불렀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땅을 가까이 가보면 이렇게 생겼죠. 성경의 땅 지역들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있었는데 주요 구약 성경부터 신약의 대부분 해당하는 부분들 한 80% 이상이 해당하는 부분들입니다. 이 지역에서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서 오른쪽 아시아 쪽에 있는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했고요. 아프리카 지역에는 나일강 문명이 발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와 아프리카 4대 문명 중에서 문명이 대부분 떨어져 있는데 이 두 개의 문명은 같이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으면서 그 사이에 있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다가 또 이제 성경의 흐름이 신약에 와서는 어디 쪽이 더 강조됩니까? 그리스와 로마 쪽이 발전을 하죠. 그래서 이 문명을 그레코 로마 문명이라고 부르는데, 그리스 로마 문명이 발달하고 그 사이의 땅이 레반트, 동쪽에 해 뜨는 땅, 레반트라고 하는 지역으로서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지역, 어떻게 보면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땅이 레반트요, 이스라엘 땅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아브라함을 보내신 이유, 여기만 봐도 대충 알겠죠. 어떤 이유겠어요? 이곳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복을 전파하기 위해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된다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까? 안 되었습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되긴 된 건 확실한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아브라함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윗으로 이어지고 다윗에서 예수님으로 이어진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기서 복음을 가지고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무엇이죠? 복음이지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것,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복을 주는 복음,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고 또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의 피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복음이 시작되었던 장소가 바로 이 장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어떤 면에서 아시아와 아프리카, 유럽의 문명이 만나는 지점, 이 작은 지점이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 지역을 비옥한 초생달 지역이라고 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나일강 문명과 그리스 로마 문명이 이렇게 만나는 이 지점을 비옥한 초생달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또 학적으로는 레반트 지역이라고 하죠. 동쪽에 해 뜨는 쪽에 있는 땅이라. 로마에서 볼 때 그런 것이죠.
아래 1550년에 어떤 사람이 이런 그림을 그려놓았습니다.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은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을 그리면서 바로 예루살렘은 이런 장소다, 하나님의 땅은 이런 장소다 하는 모양을 그려놓았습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의 복음이 전파되는 장소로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이 땅은 아주 작습니다. 우리나라 강원도만한 땅입니다. 매우 작은 강원도만한 땅이지만 어디보다 중요한 땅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땅에서 아시아와 아프리카, 유럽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지도인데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성경의 땅을 볼 때는 우리나라 지도를 돌려놓고 보듯이 해야 됩니다. 동해가 위쪽에 위치하도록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땅은 우리나라 땅과 비슷합니다. 무조건 위가 동쪽이 됩니다. 위가 동쪽, 아래는 서쪽, 왼쪽은 북쪽, 오른쪽은 남쪽입니다. 이스라엘 지형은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 동쪽은 산악지대이고 서쪽은 평야지대입니다. 성경에서는 동편이 위쪽이다 하였는데 중세지도까지는 이스라엘 개념은 위가 동쪽입니다. 그럼 언제부터 위쪽이 북쪽이 되었는가? 나침판이 나오면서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전 우리나라 지도를 돌려놓고 보았듯이 이스라엘 지도를 이렇게 돌려놓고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크게 세 개의 도로가 있습니다. 해변길과 왕의 도로, 족장의 도로가 있습니다. 로마가 역사를 결정할 때 이집트를 기준으로 태양력을 사용하였습니다. 세계 역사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특징들은 출애굽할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길, 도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이쪽 문명과 이집트 문명을 이어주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우리는 해변길이라고 합니다. 비옥한 초승달 지역에서 이 도로는 해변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이 길에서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다음에 4장 15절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해변길, 이방의 갈릴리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사야 1, 2장의 예언에 따라서 가버나움 갈릴리 이런 해변에서 일하시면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을 이어주는 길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해변길입니다.
문명 도로 중에 가장 중요한 길이 해변길인데, 이 길이 중요한 이유는 길을 따라서 도시가 형성되고 또 이 길을 따라서 사건이 이 길 주변에서 일어납니다. 대부분 전쟁은 이 해변길에서 일어납니다. 큰 나라들 간의 전쟁이 이 해변길에서 일어납니다. 평화 시기에는 무역로이지만 혼란 시기에는 군사 도로가 됩니다. 평화 시에는 이 길 때문에 돈을 엄청 벌지만은 그러나 전쟁이 일어나면 그동안 저축해 놓았던 것을 다 까먹게 됩니다. 위쪽에는 왕의 도로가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모세가 에돔 왕과 모압 왕에게 우리가 왕의 길로만 가겠다고 하는데 왕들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 집을 관통하기 때문입니다. 왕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 만든 길입니다. 아프리카 지역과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연결하는 길입니다. 도로가 먼저 생기고 도시가 생기는데 도로를 벗어나 입지가 좋은 도시는 의미가 없습니다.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면 자동적으로 도로가 됩니다. 왕의 대로는 요단강 독편의 하이웨이입니다. 그러다가 중간기에 들어가서 바벨론이 무너지고 메대와 바사가 일어날 시기에 수산궁에서 시작해서 4대까지 이어지는 아시아에 있는 4대까지 이어지는 길을 황금길, 고레스 왕의 크로에수스는 라는 4대 왕과 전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개척된 길이 왕의 길입니다. 이 길이 놓여지면서 바벨론이 고립되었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게 정복되게 됩니다. 이 4대 왕과 리디아 왕국과 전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개척한 길이 왕의 길입니다. 바벨론이 이 길을 따라서 고립되어 고레스에게 점점 밀려서 정복되게 됩니다. 중간에 있는 길은 족장도로입니다. 족장들이라고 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가장 많이 이용했던 길입니다. 세겜에서 브엘세바, 예루살렘, 드고아, 헤브론 이 도시들이 능선 위에 위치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안전을 위해 산 위에 산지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실 때 산 위에 있는 동리가 감추이지 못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안전합니다. 외우기 쉽게 서해안 길은 서해안 고속도로, 동해 길은 동해안 고속도로, 가운데 있는 길은 중부보다 경부 고속도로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많이 이용하는 도로입니다. 남북으로 이어지는 세 도로가 있고 동서로 연결하는 네 가지 도로가 나옵니다. 연결하면 첫 번째가 한국의 영동고속도로에 해당하는 므깃도에서 길랏 아못까지 이어지는 도로이고, 두 번째 길이 사마리아 관통도로, 사마리아, 세겜, 디르사 이 세 도시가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도로는 예루살렘의 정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을 지나 랍바, 암몬까지 가는 동서도로입니다. 그 다음이 브엘세바, 에돔까지 연결되는 네 개의 도로로 모두 7개의 도로가 있는데 성경의 70 내지 80%가 이 도로 위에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이 도로를 벗어나는 서는 일이 없습니다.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